다시 자리!
자, 기다려.
다시 자리!
야, 태양아, 어떡할 거야?
집중!
태양아, 어떡할 거야? 올라가. 올라, 좋아요. 좁혀.
민준이 놓칠 거야!
잘했어. 자, 내려가고.
규민아, 볼이 낮게 안 주는 거면 좀 내려와야 돼.
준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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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
민우야. 민우야, 22번.
야 앞으로, 야 좁혀, 좁혀.
그렇지, 거기서, 야, 하준이. 그렇지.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자, 라인 봐봐. 라인 와, 라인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자, 좋아, 왼쪽.
라인 뛰어.
그래, 그렇지. 아, 잘했어.
준영아, 준영아.
민준이, 민준이가 놓고 때려.
찬원, 찬원, 찬원 좁혀, 좁혀.
들어봐. 자,
찬원이 가운데 14번 자리가 이찬원 14번 가운데 포인트야.
하준이 더 내려가.
야, 준비해라.
규민이, 상현이
아, 스탑, 찬원 스탑.
킥 때리잖아. 하준아, 더 내려가.
높게 세게 차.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세컨 시. 뺏겨.
바로 가야지.
상현이, 상현이 캡.
가. 한 번에.
네가 해.
야, 같이 가. 같이 가.
공격적으로
그렇지. 뛰어. 하준이.
찬원이 어디로 가?
가운데 좁혀줘, 찬원이. 가운데 좁혀줘. 캡. 일어나, 일어나, 벌려줘.
길게, 길게, 규민이.
내려가. 좋아, 내려가. 자, 자, 좋아, 기다려.
민상현 뛰어줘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이제 해건이 나와.
네가 치고 나가, 네가 치고 나가.
민준이 안쪽으로 와, 좁혀.
좋아, 나와.
됐어, 아 미리 치라 했잖아.
그렇지. 예, 쳐, 쳐.
자, 빨리 잡아줘, 잡아줘.
따라가. 오케이.
또, 어이!
앞으로. 그렇지.
해, 네가 해, 공개 들고.
인유 들어가.
아직 다시.
기다려.
아이, 빨리 해야 된다.
민준이가 던져.
찬원이, 찬원이 위치, 위치, 위치.
규민아 라인.
왼쪽, 해건아, 왼쪽.
찬원이 가운데. 민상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그래, 같이 가. 좋아, 좋아, 기다려.
상현이 못 뛰어?
11번, 11번.
상현이 뒤에 7번.
규민아.
상현이 뒤에 7번. 먹지 마!
찬원아, 뒤에 멘트 봐라, 찬원.
야, 공들 빨리빨리 갖다 줘야 돼. 우리 시간 없어. 7번 잡아. 8분이요. 14번 바짝 잡아.
민준이, 민준이, 민준, 민준.
14번 민준이! 민준이 골대 지키라고. 나이스 주잉이. 태양이, 태양, 니 라인 나와. 태양 좁게 벗어. 태양 좁게 벗어. 좁게 벗으라고.
태양이 조끼 벗어. 11번 봐라, 11번.
바짝! 먹지 말고 바짝!
민준이 11번.
가져나가! 가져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야, 22번, 22번.
공격적으로 해도 된댔잖아. 네가 다 할 수 있어.
야, 같이 가지, 인유야.
또! 또!
같이 가야 돼, 그렇지.
민준이 공격적으로 때려도 되고.
나와, 22번 잡아.
해, 돌아!
에이, 규민이.
에이!
에이.
빨리 살려! 찬이 살려, 네가!
상인아, 서 있으면 뭐해?
상현이 벌려!
해건이, 야, 야, 같이 가야지. 그렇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인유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포인트, 포인트, 인유 포인트.
상인이, 규민이
잘라야 돼!
야, 해건이 잡아.
준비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해건아 잡아. 해건이 내려가, 해건이 내려가.
되다!
해야 돼.
야, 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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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민준이! 배, 민준이! 배, 민준아!
괜찮아, 괜찮아.
휘슬 울리면 규민이랑 상현이 압박해야
인유야,
하준이 나와.
돼.
하준이 나와.
인유야, 괜찮아.
상현아 올라와 압박해야 된다고.
민준이 찬원이!
압박!
멘트 신경 써!
아직! 아직! 아직!
같이 가. 같이 가.
민상이 어디로 돌아? 어디로 돌아? 치고 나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
사이드로 치고 나가라고 사이드로!
헤이!
네가 해! 네가 해!
민우 나와. 같이 나와. 한 명 나와. 자, 하- 하준이 나와.
해! 해! 해!
하준아. 하준이 나와. 하준이 나와. 하준이 나와. 빨리 나와.
아, 찬원이, 찬원이,
자,
너 돌아!
찬원,
기다려.
빨리 내려와!
찬원!
빨리 내려와!
민준! 민준!
규민! 13번!
상현아,
13번 잡아
자, 민우 나와.
상현아!
상현이!
14번! 야, 야, 찬원아, 7번!
상현이 바짝 잡어! 너 상현이 해!
헤이, 상현아! 도망가, 규민아!
또!
끝까지!
치고 나가! 또!
민준아, 뒤에 멘트 봐라, 민준아!
또! 또! 사이드로! 또! 또!
민준!
나와.
가!
나.
어, 규민아 해!
나 같이 가.
규민아 해! 때려! 아우 민상이 아깝다!
찬원, 찬원!
다시 내려와!
위치 잡아야지. 민준이 가, 민준이 가.
민준이! 상현 골대로!
찬원이 스톱, 찬원
규민! 규민!
이도아 가야지. 이도아 22번.
규민! 규민!
도아야 22번.
규민 골대! 민준아 골대로!
상윤이 준비해, 상윤이! 상윤이 준비해!
아직 상현이!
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잘했어 내려와
아, 빨리 자리 잡아야 돼, 찬원아. 찬원아, 던져놓고 가.
던져줘 던져줘 그냥 네가 와넌 자리 잡어
이도아가 던져.
규민이, 규민이 앞에 멘트 잡아야
이도아가.
찬원아 찬원아 흥분하지 마 규민아 압박하라고 상현이 14번 잡어
돼. 상윤이! 규민이 7번 앞에 거!
민준이 커버야
민준아!
어, 잠시 후 4학년 시상이 있겠습니다. 1위
커버
한 번에!
페닉스, 2위 알- 인천
가야지 가야지
이렇게.
ISC, 3위 동체대 운영본부 쪽으로 와주세요.
다시 민준아 민준아 김민준
규민이, 규민이 앞으로! 상윤이 준비해라.
골대로 상현이가 상현이 돌아 돌아 때려
됐어, 됐어, 상윤아. 아, 씨.
김민준 김민준
민준이!
이도아 22번.
침착하게
찬원이, 어, 찬원이 위치 좋아, 괜찮아.
22번 잡아.
골대로 골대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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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아 나가.
네가 해 또 해
그렇지 나가.
찬원이 네가 해 살려서 해 상현이 벌려 상현이 벌려 또 넣어줘
한 번에, 한 번에 해야 돼. 한 번에, 한 번에.
우리 거.
우리 내려와 내려와
찬원, 이찬원.
이도아가 던져. 이도아가 던져. 아.
14번 바짝 잡어 놓치지 마 규민이
민준, 민, 규민아, 7번 앞에 거.
민우 줘. 민우 줘.
7번 규민이 7번
민우 줘.
규민이 7번 앞에. 어, 앞서, 앞서.
민우 줘. 민우야 받아. 민우야 받아.
민준이 커버 우리 거 민준이 던져야지 라인에
나가.
상현이 준비해, 상현.
찬원이 가운데 좁혀 또 찬원이가 또 또 너 밀려 사이 돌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쳐 에이
상현 앞으로 가야 돼, 상현 앞으로, 앞으로. 에이.
아니야 파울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바짝, 바짝, 헤이.
어.
네가 해 또 네가 해
같이 가 인유.
아, 좀만 천천히. 나갔어, 나갔어.
좋아 나이스 골키퍼야 좋아.
찬원이 한 번 더.
민준이.
야, 상현아,
야 인유야 포인트
됐어, 됐어, 됐어.
규민아, 상현아, 규민아, 뒤에서부터
인유
민준아.
달려가면서 잘라.
포인트 인유.
달려가면서 잘라.
인유야! 인유야 포인트!
또! 내려와. 괜찮아, 잘했어.
다리, 다리, 다리. 상현이, 멘트 누가.
규민이 벌려, 13번.
민준이!
천천히 해 천천히!
민준이 놓치지 마.
민준, 민준, 멘트. 찬원아, 뒤로, 뒤로 가. 너
자
때려놓는다,
앞으로 안 돼.
좋아야.
물러.
너 앞으로.
김준영!
앞으로.
내려가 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앞으로.
돌아!
그렇지 잘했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야 돼.
받아 그래.
코너킥.
자 인유 포인트.
민준, 민, 민준.
야 도아 내려가야지. 도아야 도아야 수비 내려가야지.
민준이가 해. 김민준! 강하게 골대로 붙이라고!
상현이 준비해, 상현.
상현아, 뒤로 와. 더 뒤로 와봐. 더 뒤로 와봐. 뒤로 와봐.
해관이 왼.
더 뒤로 와봐.
상현이 준비하고 있어. 찬원아 준비하고 있어. 아, 나 막 나가지 마.
넣어줘야 돼.
찬원.
더 이거 찬원이.
그렇지 해관이 해관아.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멘트, 멘트 바짝.
민준이 위치, 민준.
바짝. 아직이야.
민준아, 반대 멘트 봐, 민준.
넣어준다. 먹지 마.
민준아.
먹지 마.
찬원아, 찬원아.
먹지 마. 걷어내. 사이드로. 잘했어. 잘했어. 멘트 잡어.
야, 야.
민준아. 골대 쪽을 지키고 막아야 돼. 골대 쪽을 지키고.
상현이! 상현, 뒤에 멘트.
쳐내 준영이. 준영이 쳐내.
자 해관이 나와.
김준영. 쳐낼 생각해야지.
찬원이, 민준이 멘트 신경 써.
멘트 11번. 상현이 11번.
상현이 11번. 규민이 같이 해줘야 돼.
규민이 바짝 안 해줘. 규민이 안 해줘. 규민이 안 해줘.
유소년 축구대회 선수들의 기량을 마음껏 뽐낼,
규민이 안 해줘.
상현아, 뒤에.
뽐낼 수 있는 대회를 마련해 주신 미추홀구 스포츠클럽 회장
다시 또 상현이 11번.
민준이.
황상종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을
상현아 반대로
상현아, 깊이
드리고
반대로.
있으면 안 돼.
성적 발표 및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준영 김준영.
호명하는 수상팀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34번 멘트 누구야?
그래 나와 규민이 가져가 규민이
해, 뒤로 해.
4학년부
가져가
해, 앞으로.
4위
해.
가져가 네가 해 자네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마무리.
같이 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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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민준, 민준.
자 멘트
김민준
민준아, 아이,
멘트 봐.
상위 빈자리 앞으로 좀
찬원이.
민준이 줘 민준이 줘
나와주세요.
찬원.
골대로 상현이 등져
도아야 22번 봐 도아야 22번.
찬원아, 11번.
됐어 호흡해 상현이 와 한 번 더
자 하준 인유 왼쪽 서 하준이 포즈 쓰고 인유.
아, 민준이.
찬원이 가줘 찬원이 줘 찬원이 주라고 찬원이 주라고
들어가, 들어가, 상현이 들어가. 상현이 들어가.
자 포인트.
골대로 가 골대 쪽으로 그래 아 내려와 내려와
자 22번 22번.
상현, 상현. 규민이 여기 위에, 위에.
자 인유 인유와 던져. 그래
민준, 민준.
내려와 야 길어 물러
자
옆에, 옆에, 뒤에.
길어 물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발 뛰지 말고.
네, 이어서 5학년 팀 발표하겠습니다.
민준이
깜짝이야.
그렇지.
찬원이.
찬원이
인천고등학
아 그래
찬원이 자 가봐 해봐
YFC
가져가.
같이 서 같이 서.
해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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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마무리.
그렇지. 해 치고 뛰어 치고 뛰어.
또 아이 안 내려와 상현이 먹지마 따라면 붙어 됐어.
우승팀 발표하도록
상윤이, 규민이, 규민이
규민이, 규민이 같이
하겠습니다.
13번, 11번
해줘야 돼.
4학년부 우승팀 피닉스
잡어.
상현, 뛰어.
찬원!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찬원.
민준아, 민준아 나가지 마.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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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민준이 넘는 거 봐, 넘는 거 봐. 넘어와 어차피.
앞에 줘. 앞에 줘.
바짝이야, 상현아,
인유 줘. 그래.
바짝!
상현. 끝까지,
원찬스야!
치우가.
또 와!
끝까지 와야 돼.
찬원이 와!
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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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찬원이 와! 찬원이 와! 먹지 마! 먹지 마! 가! 네가 살려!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네가 살려! 속도 살려! 됐어, 우리 거.
잘했어. 좋아.
하, 하준이, 하준이. Referee!
야, 태희가
민준아, 민준아, 잘하고 있어. 상현아, 규민아 와봐. 상현아, 규민아 와봐. 기억하러 올게. 빨리.
네, 4학년부 준우승 와이오시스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원, 클리어해야 돼. 안 되면 그냥 걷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 위치 잡아야 돼. 상현이, 상현, 민준, 34번.
다시 위치. 누구 잡아야 돼?
아이 상현아, 상현아, 너가 이거 너.
야, 상현이 일로 와야지.
민준이, 민준이.
야, 성문아, 성문아 나와, 나와.
신경 써. 아이 됐어 거기 봐, 같이 봐.
규민아, 13번, 규민아, 13번.
아 규민아, 규민아, 규민. 가, 규민이 가.
지우 가, 지우 가, 압박.
가, 또 와.
자, 그만해.
공격적으로 해야지. 공격적으로 해야지.
그렇지. 자, 나가자.
차분하게.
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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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자, 기다려.
세게.
길게.
돌아, 속도 살려, 속도 살려.
아, 인유 나와. 인유 한번 더 와야 돼. 오른쪽 봐야 돼.
돌아, 네가 때려.
헤이, 가자.
가.
나가! 한 명 나와!
아우.
아, 터치, 터치, 터치. 잘했어, 상현아. 우리 멘트 봐,
상현아, 상현아,
모두 고생들
멘트 봐.
상현아, 좀 더 가져가서 때려.
많으셨고 포토존은 저기 풋살장 쪽에 가면 저희가
규민아, 13번,
규민아,
천장해놨으니까요. 거기 가서 사진 촬영하시면
민준.
사이드 봐.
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상현이 14번.
규민이 내려와, 규민이 내려와, 내려와.
규민이 내려, 내려.
골킵 준비하고 있어. 길다.
넘는다.
골킵.
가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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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길게, 길게.
아니야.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자,
빨리 와.
와.
그리고 우승, 우승
나와, 대동.
일로 와, 빨리 와봐.
상금, 준우승 상금은
와.
기술이면 압박이야. 압박.
때려.
됐다, 됐다.
됐다. 왼발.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더 나와.
아이.
한 번 더. 규민아.
아, 승희. 바짝. 네가 때려. 때려. 아, 승희.
자, 올라와, 올라와,
자, 멘트 신경 써.
멘트 신경 써.
올라와.
또 때린다.
자, 태아 뒤.
준영아. 또 때린다.
상현아, 상현아 왼쪽, 왼쪽
민우 가운데, 민우
13번
뒤에 봐, 뒤에,
가운데.
잡아.
뒤에.
규민아 내려와. 13번
규민아,
민우야, 더 내려가.
잡아.
규민아 안에 거부터 잡어.
바짝 나와 같이 와 상현이. 상현이 같이 안 해?
찬원이, 찬원이,
자, 그리고 6학년 결승 4강, 4강전 경기 바로
야 찬원이랑 민준이 자리 바꿔.
찬원, 찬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원 민준 자리 바꿔.
민준이랑 자리 바꿔.
민준이 왼쪽. 찬원이 오른쪽.
민준이, 지금 민준아, 이거 체크해야 돼.
찬원아 흐른다.
14번.
찬원아 흐른다.
찬원이 넘는 거 봐, 찬원이.
발 뗐잖아.
자, 좁혀, 좁혀, 좁혀. 자, 인유 가운데 쓰고, 그렇지, 좁혀. 해건이, 해건이,
빨리 줘, 빨리 줘.
옆에 있잖아.
22번, 도아 22번, 좁혀.
그럼 벌려, 벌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민준이 앞으로 하나
도아가 나가면 안 돼.
벌려서 받으라 했지.
좁혀야지. 하나 좁혀야지.
벌려서 받으라 했지.
하나 좁혀야지.
또 상현이 가만히 있어.
상현아.
이준이 다시 또 상현이가 지금 나가 사이드로
아, 도아야, 같이 가야죠.
상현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직 아직
한 번 더. 헤이! 끝까지.
도아야, 가야지.
넣어줘 넣어줘
도아야.
끝까지 가.
밀리지 마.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도아야, 15번. 도아 15번 잡아.
이거
안쪽으로 안쪽으로.
도아
아 이쪽으로.
골대로 가랬지. 아이고 이거
15번 잡아. 자, 22번 같이 15번.
이쪽 쌤 방향 어디야?
그렇지. 나가, 잘했어.
다시 차분하게 너무 더 깊게 넣었어. 됐어. 돌아! 다시 차면 되고 사이드로 준다.
치고 가. 그래.
사이드로 준다.
그래, 치고 가. 치고 가.
다른 면부터 다른 면부터 민지 나와.
반대.
나와야 돼 민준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야! 인유야!
인영아.
인유야, 계속 말해, 말해.
상현이 벌려. 상현이 벌려. 상현이 벌려.
자, 가운데, 가운데서 해거라, 가운데 좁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운데, 그래. 때리잖아, 때리잖아. 그렇지.
어디로 가?
자,
어디로 가?
사이드로.
좋아.
한 번 더.
어디로 가?
그렇지. 자.
차분하게 또 차분히 일어나.
한 번에 딱.
됐어 돌아 또 또 해줘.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다 가. 한 명 가.
상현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 민우야. 민우야.
멘트 멘트.
멘트 상현이
가운데, 민우 가운데, 해건이
상현이가.
상현이 상현이 가운데 상현이 가운데 상현이 가운데
가운데, 도아 가운데 다. 자, 민우, 수도, 민우,
아야 천원
민준
수도.
천원 천원 34번.
어디가 규민이
같이 가, 다 가. 인유도 가, 인유도 가. 그래, 그렇지.
상현이 톡!
또 가, 또 가.
톡!
도와 거, 도와 거.
밀려!
그렇지, 인유 해,
밀려!
끝까지 해야 돼.
인유 해.
끝까지 해야 돼. 찬원이.
가, 가.
에이.
가! 뒤로 또!
걷어.
한 번 더.
그렇지, 잘했어, 인유야.
빨리 잡아서
좋아, 인유 다 내려가.
규민이가.
빨리 잡아서 넣어주면 되잖아 골대로 발
다 내려가. 인유야, 인유야.
아, 발 빼지 마.
빼지 마!
22번.
6학년 경기 시작하니까 경기장 밖으로 조금만 나와주세요.
그래! 상현이! 상현이!
찬원아.
내려와!
기다려.
민준이 커버!
그렇지, 대야 컨트롤해, 컨트롤해.
찬원이. 찬원.
그렇지, 좋아.
골키퍼!
앞으로.
어?
준영아. 앞으로.
자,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길게, 길게.
상현이 벌려!
기다려. 그렇지.
상현!
좋아. 왼, 도아, 왼쪽, 도아, 왼쪽 같이 가.
돌아!
도아야.
규민이 쪽으로 가!
때려.
도아야. 그렇지, 좋아.
아이 접어야 돼.
해.
규민 가만히 있어!
규민아.
도아, 해. 잘했어, 잘했어. 야, 빨리 일어서, 빨리 일어서. 15번 잡아.
다시 규민이.
15번.
민준이, 민준이 좁혀줘야 돼.
규민이, 규민이 다시 차분하게 골대 쪽으로.
그래. 자, 나오, 그래. 한 명, 한 명.
됐어.
안 돼.
지금,
그럼, 나가.
마무리.
지금 규민이가.
혜건이 나가.
그죠? 빠르게 해야 된다니까.
그렇지, 도아 나와. 자, 나와 한 명, 민우 나와.
그렇지. 넣어줘! 넣어줘! 세컨!
죄송합니다.
돌아! 돌아! 바짝!
아니 저거 한 거 아니에요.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기다려, 컨트롤로.
상인이 준비해, 상인.
때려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때려줘!
그래, 기다려 봐. 그렇지, 좋았고.
한 번에, 한 번에.
좋아. 태건이 해. 같이 가. 해. 같이 좋아.
사이드로!
같이 가.
사이드 막아야 돼! 사이드 막아야 돼! 아직! 아직! 빨리 열어줘! 빨리 열어줘!
자, 기다려. 가, 건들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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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더 빨리 열어주라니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기다려, 기다려.
야,
야, 야, 야, 너 뒤에,
민우, 민우,
찬이 내려.
너 뒤에
기다려.
찬이 내려.
찬원아, 찬원아,
가.
찬아 뒤에 있잖아. 찬아
가, 가.
찬원아, 뒤에.
뒤에 있잖아.
가.
상현, 상현 11번. 규민이 바짝 잡어.
규민이, 규민이 14번,
규민이 바짝
도아
규민이 14번.
잡어.
내려가.
14번.
도아 내려가. 도아 내려가.
민주 형 커버.
규민아, 규민아, 요거, 규민아, 요거.
쭉 내려가. 어.
아, 됐다.
이거 시간 끝나고.
뒷구만, 뒷구만.
커버. 됐어, 차분하게. 규민!
도와 거.
규민이 가!
규민! 넘었어!
받아.
넘었어!
아, 파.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민준아!
에이, 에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그래! 안.
자, 아, 야, 하준이.
규민이, 규민이!
찬원, 반대 돈다.
찬원아, 반대!
야, 뛰어, 그냥 뛰어.
이찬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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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안 돼, 뛰어.
넣어줘!
뛰어, 계속 뛰어. 얼마 안 남았어.
상현아, 상현아, 가만히 서 있을 거야. 커버해줘야지.
자, 인유 가운데 좁혀.
규민!
인유, 야, 도아 가운데 좁혀. 해관아!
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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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찬원!
찬원아, 13번, 34번 생각해.
해관아, 야, 야, 도아야.
아, 뭐해?
25, 자, 해관이 보고 25분 잡으라 그래.
왜 계속. 아이씨. 넣어줘!
태건아 25번 잡아 25번.
빨리 앞으로 해!
넣어줘!
규민아!
아, 20, 22번, 22번 잡아. 그렇지, 그렇게 잡아. 그렇지. 됐어. 그렇지.
걷어내!
자, 도아 거.
에이!
황태한, 조끼 벗어.
때려.
황태한, 조끼 벗어.
그렇지.
황태야,
조끼 벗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자, 저 기다려, 기다려. 야, 민유, 야.
김민준, 나와!
도아 수비, 해관이 수비, 해관이 수비.
민준이, 민준이, 아이. 태안이 7번!
상현이 34!
상현아! 상현! 규민이 같이 해줘야 돼, 규민아!
바짝! 먹지 마! 나가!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이- 그렇지.
아, 길어.
패스, 패스, 천천히.
아이, 내려가, 상현아!
빨리 가야지, 상현아, 빨리 가야지!
아, 어디가, 준영아!
상현아!
걷어!
못 잡아.
걷어!
안 잡을 거야!
야, 다 내려가. 도아 내려가, 도아 내려가, 도아 내려가.
공격적으로!
찬원이 나가면 안 되겠다. 찬원 나가면 안 되겠다.
내려가, 이 도아.
찬원아! 찬원아, 나가면 안 된다고, 찬원!
우리 볼!
기다려. 야, 네 명 같이 서.
태안이가 잡아!
규민이!
돌아!
바짝!
그렇지.
한 번 더!
인유 올라와, 인유 올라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야, 인유 올라와. 자, 민우가 던져. 민우가 앞에다 던져줘. 발 들지 말고.
바짝 잡어!
규민이, 규민이!
가운데!
자, 인유한테 던져줘.
가운데!
그래, 그렇지.
태안아!
태연아 따라가!
찬원이 뒤에 뱉지 마!
걷어내!
도아,
던져놔!
앞으로!
던져놔!
던져, 여기!
도아 내려와, 도아 내려와,
던져놔!
던져줘!
도아 내려와.
상현이!
인유 거, 인유 거 해.
상현이!
드리블 해. 터. 잡아, 잡아, 잡아.
상현이 안 가줘? 아웃!
그렇지, 잘했어.
아웃! 아웃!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상현이 벌려!
인유 내려와, 인유 내려와,
금이!
던져, 앞으로!
던져!
인유 내려와.
됐어!
그렇지, 잘했어. 더 내려가. 인유, 인유 22번, 도아 15번, 인유 22번.
나와!
인유야 22번, 인유.
자, 태연이 나가지 마!
다 내려가, 해거라, 해거리 내려가.
태연이 나가지 마! 됐어! 넘었다! 넘었다!
받아, 받아.
바짝! 안 갔잖아!
패스, 패스, 패스.
넘었다!
야, 나가. 다 내려가.
그렇게 태연이가 가!
인유야, 인유.
태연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포인트, 포인트, 인유 포인트.
빨리 주고받아! 주고받아!
나가.
돌아! 돌아!
그래, 잘했어. 인유 포인트. 인유야, 도아야. 도아야, 22번 같이 잡아.
김이 들어가!
22번 같이 잡아. 자, 어.
들어가! 상현이 던져! 상현이 태연이 모아! 태연아! 태연이! 골대! 상현이 넘어!
가, 나와, 도아, 나와, 도아, 나와.
태연이 와야 돼! 태연이 와야 돼!
도아, 나와. 나와, 도아, 나와. 빼서 그렇지.
어디로!
승우가, 승우가.
준영이 나와! 준영이 나와!
잘했어, 기다려, 기다려. 도아야, 도아.
멘트 잡어!
찬원! 찬원! 상현아, 매트 잡어!
김준영! 집중해 쳐내!
매트 잡어!
사, 34번 잡아 상현이!
바짝 잡어.
상현아!
아직.
야,
이찬원. 지금 걷어내.
야,
일어나. 괜찮으니까. 김준영.
김민유,
김준영.
김준영!
윤유야, 야,
김준영 일어나.
준영아!
아저씨가
일어나!
괜찮으니까. 열어줘.
자, 가운데 보여, 가운데 보여.
아이, 일로 와. 규민이가 와.
자, 또 가운데 보여.
규민이가 와. 사이드로. 상윤이가 열어줘. 받아.
어서! 어서!
그렇지. 어, 같이 해줘.
네가 해. 네가 해. 치고 나가.
민우 거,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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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같이 가.
또, 상윤 더 가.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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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세 명이 도와도 가야지. 그렇지. 패스. 자, 도아야, 도아 내려가야 돼. 도아 이거 내려가야 돼. 도아야, 도아야. 그렇지.
규민이 나와. 상윤이 나와. 태현이 나와. 들어가. 태현이 나와.
찬원이!
태현이 나와.
야, 좁혀, 좁혀.
찬원 멘트 신경 쓰라고!
민우야, 가운데, 민우 가운데.
민준이!
어, 어, 그렇게.
앞으로!
내려가.
앞으로!
차.
가운데 또 뭐야?
앞으로!
가운데 뭐야?
앞으로!
가운데 뭐야?
준영아 올려.
앞으로!
어, 앞에 referee.
바짝. 열어줘.
기다려.
빠르게.
어!
볼 기다려. 볼 온다고.
어!
아 언제 줄
볼 온다.
빨리 줘!
거냐?
그렇지. 도와 나와.
그래.
민유 나와. 도와 나가. 민유
이찬원 물려?
예, 끝까지 해!
그렇지.
물려?
끝까지 해!
어, 그렇지. 도와 나왔어.
멘트 체크 안 하지. 성문이, 성문이 7번 체크해.
기다려. 그래, 볼 오잖아.
7번, 7번, 7번.
성문아, 7번!
그지?
찬원이 넘는 거 봐! 준호!
클리어, 클리어.
준호! 바짝! 이찬원!
아직 말 또 먹어.
앞으로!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앞으로! 에이.
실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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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민준이가 놓고 차. 민준이 놓고 차.
아, 진짜 매
놓고 차. 올라가. 잠깐만요. 쌤.
방성무!
일로 와. 성문이 나와. 상현이 들어가. 아니, 태현이 들어가. 상현이 나와. 상현이 나와. 태현이 들어가.
야, 아저씨 뭐래? 공 온다고, 공 온다고.
달려.
니한테 공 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디야?
올라가.
물 거야?
자, 자, 인유.
물 거야? 어디냐고?
야, 공 오잖아.
에이, 태아리!
민준이 밀려? 없지 말랬지.
그렇지. 드리블, 그렇지. 아, referee. 아, referee 파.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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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이잖아.
아, 아저씨 말이 맞지? 니, 니한테 하면 뒤에 온다고?
민준아, 달라고 적극적으로 얘기해봐.
공 온다고.
승우가. 잘했어.
사이드에 던져줘. 태환이 해봐, 적극적으로.
찬원이
다시 또.
앞으로 가 준호 가 준호 가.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진우도. 진우도 가보자.
형.
가보자. 압박해보자. 자, 그럼 찬원이가.
그렇지. 야, 인유.
그렇지. 또.
그렇지, 잘했어.
일로 와.